침대 다 털어가자고요? 아, 근데 뭔가 저 침대 잘 못 쓸 것 같아가지고 저는 그냥 때려잡겠습니다. 제가 침대 안 써봐가지고 잘 못 쓸 것 같아요. 폭발 데미지에 다 죽을 것 같은데. <laughs> 앞에 블록 설치하면 데미지 줄음. 그래요? 아, 한번 써볼까? 어디 보자. 직장 저쪽 마을에서 한번 털어와 볼까? 하고 바로 출발하고 싶은데. 침대 한번 써볼까? 아, 근데 잘 쓸 수 있을라나? 또 침대 억가에서 바보짓 하다 죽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 많이 쪽팔릴 것 같은데. 소요? 소는 왜요? 아, 가죽 때문에. 알겠습니다. 어디 보자. 뭘라 했더라? 맞아, 엔더 막대 하고 막대기랑 실, 활을 하나 만들어주고 블레이즈 가루, 엔더의 눈. 잘 나가는구만. 어디 보자. 또 뭐 할라 했더라? 가루 넣어놓고 다이아 하나 넣어놓고 물양동이. 잠시만요.
자, 돌아왔습니다. 제가 김밥을 받아왔어요. 김밥 보이시나요? 오늘도 어김없이 시작된 <laughs> 점심 먹으면서 마크하기. 실 넣어놓고. 아, 이게 책장을 얻어야 되는데 사탕수수가 많이 필요하거든요. 아, 사탕수수는 여기 있네. 오늘도 포케 먹었는데 전 오늘도 어김없이 저는 그걸 먹습니다. 뭐냐, 김밥. 뭐야 이거. 포케 맨날 먹을 정도로 좋아해요. 아, 그래요? 포케 맛있어요? 포케 한번 먹어볼까 나도? 포케 안 먹어봤거든요 저는. 연어 포케, salmon 포케 알죠? 아니다. 아, 제가 옛날에 생각해보니까 샐러드 가게에서 알바를 했었거든요. 그때 포케 만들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포케 어디서 들어봤다 했는데, 아하, 난 멍청이구나. 아, 잠만. 아, 제가 내 사탕수수 뺏어갔어. 아니, 좀비가 뺏어갔어요. 아, 이게 맞냐고. 아니, 좀비가 내 사탕수수를 왜 뺏어가는데. 사람이나 먹어. 왜 내 걸 뺏어. 아니, 저 순간 뇌정지 와가지고 그 뭐였더라? 생각하고 있었다니까요. 근데 제가 또 포케를 기가 막히게 만들었었어요, 그때. 근데 솔직히 말하면 샐러드 위생 상태 별로 안 좋음. 진짜로. 거기 그냥 대충 해놓고 사람 오면은 빨리빨리 줘야 돼가지고 조금 위생 상태가 조금 그 시기하다.
황금당근이 이거였나? 맞다. 하지만 맛있으면 장땡. 저도 즐겨 먹었거든요. 위생 상태가 별로긴 해도 전 그래도 최대한 깨끗하게 하려고 했거든요. 보이스피싱한테 전화 왔거든요. 보이시나? 보이시나요? 전화 받아볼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SK 부산기반센터에서 연락드렸는데요.
네네.
저희 SK 이용해주시는 고객님께 삼성 갤럭시 S24를 한정 수량만 전국 최저가로 22만 원에 교체해드리고 있어 연락드렸는데요. 다른 통신사 이동하지 마시라고 해드릴 혜택이고요. 다른 변동사항 전혀 없이 기기만 삼성 갤럭시 S24로 교체해드리고 있고요. 제가 자세한 내용 안내 받아보실 수 있도록 상담 요청 남겨드릴 건데요. 상담 받아보시고 할인 내용이 마음에 드시면 그때 결정하시면 되세요. 저는 상담원 나주희이고요. 통화 중이신 고객님 본인 확인 차 성함만 확인 부탁드릴게요.
아니, 돈 빠져나간 게 있다고요? 아니, 그걸 왜 지금 말해요? 아니, <laughs> 아니, 놀랐네. 아니, 내 돈! 아, 자, 아, 돈 뜯겼어. 아, 와, 왜 이렇게 조심성이 없나요? 아니, 전화 받는 걸로 이제 돈 나갈 줄 몰랐죠. 아, 진짜, 아, 망했다. 아, 인생 망했다. 그냥. 아, 어떡하지? 뭐 할라 했더라. 아, 근데, 아, 진짜 인생 망했네. 아, 자, 아, 돈 나간다고요? 에반데. 아, 아니, 전화 받는 거는 괜찮을 줄 알았죠. 그래서 그냥 다 같이 한번 보이스피싱 한번 들어볼까 했는데, 아, 괜찮아요. 그래도 돈을 잃고 다음에 또 오면 뜯기는 것보다 영상으로 만들어서 더 벌면 돼요. 아야, 아야, 아야. 맞긴 하죠. 자, 나중에 영상으로 만들어서 그럼 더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아, 나 배 아파. 아, 내 돈. 아이고, 배야. 이게 맞냐고. 내 피 같은 돈을. 어쩐지 뭔가 말할 타이밍 안 주더라. 슬프네.